자, 준비 많이 하셨습니까? 준비 많이 하셨습니까? 여기 두세 군데밖에 없네요. 준비하신 데는요? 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제목을 제가 우리를 만드신 이유라고 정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발명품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발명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되지 않는 발명품은 가치가 뚝뚝 떨어집니다. 아무리 참신하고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실생활에 사용하지 못하면 그 발명품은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발명을 하더라도 이것이 어떻게 우리 생활에 이어질 것인가, 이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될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여러분, 백열등을 누가 제일 먼저 만들었습니까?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누가 생각나십니까? 에디슨. 네, 우리는 배울 때 에디슨이 제일 먼저 백열전구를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배웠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보면은 에디슨이 1879년 백열등을 만들기 이전에 이미 약 20여 명이 넘는 사람이 백열전구를 만들었습니다. 공식적인 기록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머릿속에는 에디슨이 남아있냐면, 이 에디슨은 백열전구를 만들고 그 전구를 배전판을 만들어서 이 배전판을 또 전력회사에서 연결해서 각 가정과 사업장에 이 백열전구를 공급한 사람이 누구냐면 에디슨입니다. 즉 사람들은 전구를 발명을 했는데 이 에디슨은 발명을 하고 그것을 우리 생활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 약 20여 명이 그 전에 백열전구를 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에디슨이 발명한 것처럼 알고 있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우리 삶에 적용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성경을 보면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를 발명하신 발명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그분의 창작물이고 그분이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 발명은 어떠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목적 없이 발명되는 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사람들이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그럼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렇게 믿으십니까? 저 솔직히 오늘 삐졌습니다. 예. 왜 삐졌는지 아십니까?
52주 중에 51주는 이렇게 안 모입니다. 진짜로요. 웃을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하루만큼은 이렇게 모입니다. 딴 때는요, 2시 50분에 그렇게 많이 안 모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2시 50분 되기 전에 이미 이렇게 다 모여 있습니다. 웃을 일이 결코 아닙니다. 진짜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예배가 이벤트가 되고 예배가 어떤 목적이 생기는 예배, 그건 예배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52주 동안 선한 목적을 위해 지음받은 것이지 한 주만 선한 목적을 위해 지음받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솔직히 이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하니까 시원합니다. 예. 우리는 어떤 목적이 없는 삶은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찬양하고 율동하고 열심히 준비한 건 너무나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주만 위한 것이라면 어떻게 보면은 가치가 떨어집니다. 이런 매일매일 삶, 이 52주가 찬양하고 율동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목적을 위해서 지음받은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떤 하나의 예배만을 우리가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보다 예배가 목적이 된다면 우리는 진짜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가 목적이 아니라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목적입니다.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 예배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율동이나 어떤 찬양이나 어떤 우리 행동이 결코 하나의 예배로서 목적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바로 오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52주가 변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그냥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라 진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바뀌고 예배의 태도가 바뀌고 예배의 행동이 바뀌고 예배의 생각이 바뀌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선한 목적을 위해 지음받은 믿음의 사람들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성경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에베소서 2장 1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셨다. 우리는 종종 생명의 은인을 결코 잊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어떤 의사가 나를 살려줬다. 일평생 우리는 생명의 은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영의 생명을 살려주셨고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생각한다면 52주가 아니라 365일 우리는 그분을 생각하고 기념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에베소서 2장 2절과 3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도 옛날엔 어떠한 사람들이었냐면요, 이 세상 풍조를 따랐고 공중권세 잡은 마귀에게 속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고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귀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거저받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다시 살려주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은인이 되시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은 하나님이 목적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예배가 목적이 아니라, 어떤 우리가 이런 잔치가 목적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하나님이 목적이 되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는 그 모습, 바로 그것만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가면은 어떤 사람이 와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관원이 와서 예수님께 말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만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말합니다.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관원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관원 여러분 잘 알듯이 이 사람은 예수님이 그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너가 간음과 살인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을 하지 말고 너의 부모를 잘 공경하라. 이 관원은 자신 있게 말합니다. 선생님, 저 이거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것을 하였습니다. 이 대화를 정리한다면 이 관원은 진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대충 어떤 분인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분이 이 땅에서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남들에게 좋은 소리 듣는 선한 분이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도 선하게 살았다고 자부합니다. 어려서부터 모든 율법을 지켰고 자신이 도덕적으로 법적으로 아무런 흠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이 사람이 원했던 답은, 그래, 너가 지금까지 그렇게 착하게 살았으니까 너는 영생을 이미 갖고 있어. 이러한 대답을 이 사람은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좋다. 그런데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하다. 너의 모든 전 재산을 팔고서 그리고 나를 따라라. 그러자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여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착한 것이 선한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지금까지 착하게 살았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얼마나 율법을 잘 지켰는데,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얼만큼 내가 착하게 살았는데, 세상에 법이 오더라도 율법이 오더라도 나는 전혀 꺼리낌이 없어.
율법적으로 법적으로 나는 완전한 사람이야. 얼만큼 세상에서 더 선하게 살 수 있을까? 이 사람은 그걸 고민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니까, 자기 눈으로 보니까 아, 예수님도 자기처럼 죄도 짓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좋은 말 듣고, 아, 그분도 선한 선생님이구나. 내가 착하게 살았으니까 그분이 나를 칭찬해 주시겠지. 그렇게 여겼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밖에 선한 분이 없는데 나를 선하다 하느냐? 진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그는 선한 것이 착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착한 것이 선한 것이라면 우리는 예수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 세상에 얼마나 착한 일이 많고 선한 일이 많습니까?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선한 일은 착한 것이 아닙니다. 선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흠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바로 선한 일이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바로 그 삶을 의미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무리 착하게 살더라도 하나님께 영광되지 못하고, 우리 아무리 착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지 못한다라면 그것은 착하고 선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만큼 착하고 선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까? 근데 그것이 결코 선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는 그 모든 삶은 착하거나 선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착하게 사는 것, 선하게 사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아니하면 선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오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즉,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 살도록 지음받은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내가 주인처럼, 내가 주인 되는 삶, 세상의 어떠한 모습이, 세상의 어떤 삶이, 또 어떤 이벤트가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 모습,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한 삶이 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옛날 미국의 남북전쟁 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전쟁 때 기도하러 기도실로 들어가려고 했을 때 그때 그의 장군이 이 링컨에게 말합니다. 각하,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될 수 있도록 꼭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때 링컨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항상 내가 하나님 편이 되달라고 기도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그 삶, 바로 그것이 링컨의 기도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내가 중심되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따라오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편이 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그 모습들, 바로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선한 모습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은 두 가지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 어떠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고 감사하고 그것을 잊지 못하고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어떠한 사람은 믿음이 있지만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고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구원은 받습니다. 둘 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사람이 과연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맞추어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오늘 이 행사가 딸랑 2시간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2시간의 행사가 아니라 이것이 여러분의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셔서 이제는 항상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하나님께 선한 모습으로 나아갈 그 모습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 선한 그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습이 무엇인지 늘 발견하시고 고민하셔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아, 내가 너를 선한 목적을 위해 만들었는데 너가 그렇게 살고 있구나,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 하나님께는 예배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시고, 이렇게 성도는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를 나누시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복음을 들고 나아가시고, 세상 가운데서는 사랑의 봉사를 실천하셔서 이제 우리 모두가 선한 목적에 합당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금곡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